자, 중학교 이 학년 동아 윤정미 교과서 일 과의 자, 어, 본문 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부터 볼게요. 자, live in A, 주어가 살다, A에 살다. 맞죠? 다음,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running, 달리기, 어, practice, 연습 또는 연습하다, team, 팀이죠. run, 달리기 하다, boring, 지루함을 주는. 다음, because는 이유의 접속사라고 써놓으세요. 얘는 이유의 접속사. 그러면 주어가 V하기 때문에, 이유의 접속사 주어가 V하기 때문에. 다음 animal 동물, 다음 runner 달리기 선수, from A A 출신, 다음 win a race 경주에서 우승하다, 주어 be proud of A 주어가 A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주어 want to be A 주어가 A가 되고 싶다, like A A처럼. 이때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전치사입니다. 뭐뭐처럼. 오케이? 예. 자, 이제 본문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딱 단어를 보니까 어때? 굉장히 쉬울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어요. 맞죠? 갑니다. 무사, 안녕, 내 이름은 무사야. 콤마 and 이제 등접 알겠죠?
네.
예, 계속 똑같은 표현이 나와. 주어 동사 나왔죠? 등접이 나왔어. 그리고 나는 살고 있습니다. 맞죠? 어디에 살고 있는데 케냐는 국가명이고요. 맞죠?
케냐.
나이로비는 도시명이겠죠. 맞죠?
네.
그래서 해석할 때는 어, 뭐 나이로비에 살고 있어. 맞죠? 난 살고 있어 나이로비에 케냐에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나이로비에 케냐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맞죠? 케냐 나이로비 안 해도 돼. 알겠지? 어순 그대로. 안녕, 내 이름 무사야. 어, 나는 무사야. 그리고 나는 살고 있어. 어, 나이로비 케냐에. 맞죠? 시작. 안녕, 나는 무사야. 그리고 나는 살고 있어 나이로비 케냐에. 됐죠? 자, 이건 연습은 나중에 하시고요. My favorite time of the day is our running practice time입니다. 시작. 하루 중에서, 이건 우리가 본문의 제목이잖아요. 맞죠? 그죠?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맞죠? 이런 거 우리가 전 특히 of 이렇게 써보세요. 명사 다음에 of 명사가 나오고 이때 of가 뭐뭐새라고 해석되는 경우에는 앞 뒤에 있는 명사의 앞에 명사 이렇게 해석됩니다. 알겠죠? 그럼 봐봐. 근데 여기서 이 of는 중에서라고 해석되는 거라 그랬죠. 중에서, 맞죠? 뭐뭐새란 뜻도 있고 중에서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중에서입니다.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뭐다? 시작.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입니다. 맞죠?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입니다. 맞죠? 자, 시작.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입니다. 음, 됐어요? 자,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 My favorite time of the day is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 연습 시간. Our running practice time. 시작. Our running practice time. Our running practice time. 맞죠? Our running practice time. Practice time. 연습 시간. Practice time. 맞죠? Practice time. 연습 시간. My friend Tamu and I 까지가 끊어줍니다. 주어죠? 내 친구. 이게 동격의 콤마죠.
내 친구 타무와 그리고 나. 맞죠?
네.
내 친구 타무와 나는, 이 전체가 주어예요. 내 친구 타무와 나는 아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데? On the school's running team.
In the school.
시작. School's 하면 소유격이죠. 학교에.
학교.
어디에 있는데? 학교에 running team, 달리기 팀에 있다.
달리기 팀.
맞죠? 근데 어순 그대로 이때 on은 그냥 어디 어디에란 뜻이에요. 맞죠? 어, 내 친구 타무와 나는 있어요. 이때 be동사는 있다야, 있다. 맞죠?
네.
어, 어디에 있는데? 학교의 달리기 팀에 있다고.
학교 달리기 팀.
우린 달리기 팀이에요. 이런 말이에요. 맞죠? 예, 그대로 읽으면 되죠.
네.
다음 I'm happiest. 자, 아까 I'm happy 있었는데 I'm happiest, 나는 가장 행복합니다. happiest는 happy의 최상급이죠. 뭐라고요? happy의 최상급. 자, 어, happy 행복한이죠? 근데 나는 더 행복해 너보다 할 때는 더란 말을 붙이, 붙이려면 y를 i로 고치고 er 붙이는 거 처음 배우는 거 아닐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 비교급. 두 대상을 비교할 때는 더라는 말을 붙이고 더 행복한이라고 할 때는 행복한과 더 행복한은 의미가 다르잖아.
네.
그러니까 형태도 달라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끝이 y로 끝나면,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r 붙이는 거. 그래서 happier. 시작. happier. 뜻은 뭐라고요? 더 행복한이요. 그러면 가장 행복한도 있겠지? 가장 행복한 어떻게 만들어? happy에다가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여. y를 i로 고치고 어, est. 요거는 비교급은 y를 i로 고치고 er을 붙이고. 알겠지? 이건 알죠?
네.
happiest입니다. happiest. 맞죠? 가장 행복한. 여기 나왔네. happiest. 그럼 나는 행복하다 해석하면 안 돼요. 나는 가장 행복합니다. 어, when은 뭐였죠 아까? 시간의 접속사, 주어 동사. 내가 뭐 할 때? 달릴 때. 누구랑? 타무랑. 됐죠 이제. 이때 with는 뭐예요? 전치사죠? 뜻이 뭐야? 누구누구와 함께. 맞죠? 맞아? 누구누구와 함께. 타무와 함께. 됐어요? When은 뭐라고요? 시간의 접속사. 우리말로 하면 그냥 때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내가 달릴 때. With 타무. 타무와 함께. 다시 한번 시작. 나는 가장 행복합니다. 맞죠? Happiest 중요하겠죠. 최상급. 내가 달릴 때 타무와 타무와 함께. 맞죠? 다음. Our practice time. 우리의 연습 시간은요. Isn't boring. 지루함을 주지 않습니다. Boring은 뭐라고요? 지루함을 주는. 이대로 외웠어요, 무조건. 지루함을 주는. 시작. 지루함을 주는. 근데 isn't가 어, 주지 않습니다. 시작. 우리의 연습 시간은 지루함을 주지 않습니다. 시작. 우리의 연습 시간은 지루함을 주지 않습니다. 자, because는 왜냐하면. 뭐라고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뭐예요? 이유의 접속사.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을? 많은 동물들을. 맞죠? 예, 케냐에는 국립공원도 있죠? 다시 시작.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동물들을. 다시 한번 우리의 연습 시간은 지루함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동물들을. 한 번 더 시작. 우리의 연습 시간 our practice time은 isn't boring. 시작. 지루함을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동물들을. 우리 연습 시간은 지루함을 주지 않습니다. Our practice, uh, our practice time isn't boring.
왜냐하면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동물을. Because we can see many animals. 오케이? 생각하면서 그냥 우리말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말 해석 연습을 많이 하시고 영어로 외우시는 게 훨씬 빨라요. 알겠죠? 물론 영어도 자꾸 반복해서 입에 붙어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영어 공부는 뭐야? 시간 투자하는 거야. 계속. 알겠지? 수업했던 거 계속 반복하고 리바이벌 하는 거. 오케이? 음. 자, many runners from Kenya. 시작. 케냐 출신의, 이것도 전치사입니다. From. 알겠죠? From 원래 그 출신이라는 뜻이야. 출신. 알겠죠? 어, 얘가 어디서 근원이 어디냐? 근원이 케냐라는 거죠. 맞죠? 케냐 출신의 많은 달리기 선수들은요, won races, 경주를 우승했습니다. 어디에서? 올림픽에서. 특히 케냐 선수들이 많이 우승하는 곳이 어디예요? 마라톤, 마라톤입니다. 맞죠?
네.
오케이, 마라톤에서 많이 우승했죠? 자, 그래서 경주에서 우승을, 어, 그 경주를 우승했습니다. 올림픽에서. 다시 시작. 케냐 출신의 많은 선, 달리, 선수들이 경주를 우승했습니다. 올림픽에서. 다시 시작. 케냐 출신의 많은 선수들이 many runners from Kenya. 시작. Many runners from Kenya. 시작. Many runners from Kenya won races. 우, 어, 경주를 우승했습니다. In the Olympics. 시작. 어, in the Olympics. 시작. In the Olympics. 올림픽에서. 됐어요?
네.
I'm so proud of them. 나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이거 so는 그냥 매우, 너무 이런 뜻입니다.
매우.
그렇죠? 너무. Be proud of A가 뭐야? 아까 숙어도 단어에도 있었죠? 주어가 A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다. 맞죠? 주어가 자랑스러워하다 A에 대해서. 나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그들이 누구야? 케냐 출신의 많은 달리기 선수들. 맞지?
네.
오케이. Both Tom and I. 시작. Both A and B 또 나왔어요. 어, both A, A와 B 둘 다. 맞죠? A와 B 둘 다. A와 B 둘 다. 뭐라고요? A와 B 둘 다.
둘 다.
시작. 타무 그리고 내가 자 되고 싶습니다. Want to be 뭐가 돼? Like them, 그들처럼 되고 싶다. 맞죠? 되기를 원한다 해도 됩니다. 되기를 목적어예요. 원합니다. 이 전체가 주어예요.
네.
그다음에 나, 어, 어, 내 타무와 그리고 나 둘 다는 원합니다. 무엇을? 되는 것을 그들처럼. 그들이 누구야? 달리기 선수죠. 맞죠? 예, 이때 like는 전치사 좋아하다 아니고 뭐뭐처럼이죠. 오케이? 예. 됐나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볼게요. 자, 갑니다. 시작. 어, 안녕. 나는 무사이며 그리고 나는 살고 있어. 어, 나이로비의 케냐. 어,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이야. 어, 내 친구 타무와 그리고 나는 있어. 학교의 달리기 팀에 있어. 나는 가장 행복해. 내가 달릴 때 타무와 함께. 우리의 연습 시간은 지루함을 주지 않아. 왜냐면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동물들. 케냐 출신의 많은 선수들이, 많은 달리기 선수들이 경주를 우승했어. 올림픽에서. 나는 너무나 자랑스러워 그들이. 어, 타무와 나 둘 다는 어, 되고 싶어 그들처럼. 됐습니까? 네.